안녕하세요. 독일 빵고모에 찾아와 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저 오늘 볼 일이 있어 나왔는데 주차를 일부러 먼 곳에다 했어요. 산책 겸 이렇게 걸어가려고요. 어머나 세상에, 온갖 나무에 물 오르는 거 보이세요? 이 큰 나무는 목련이거든요. <gasps> 세상에 봉우리가 벌써 수도 없이 맺혀 있어요. 평일 오전인데 <laughs> 보세요. 거리에서 사람 구경하기가 참 어렵죠? 참 여기서 오해하실까봐. 독일도 큰 도시에선 그렇지 않아요. 여기는 아주 작은 도시. 아, 저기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이거 이른 봄마다 잔디에서 이렇게 퐁퐁 솟아오르는 꽃인데 제가 식물에 대한 상식이 너무 없어서 이거 혹시 이름 아시는 분 계신가요? <gasps> 너무 예뻐. 어쨌든 너무 예쁜 걸로. 제가 생각할 때 독일 날씨는 변화가 많은 것 같아요. 아침에 일찍 비가 오고 흐리던 날씨인데 보세요. 벌써 햇살이 화사하지요? 이런 햇살이 이틀에 한 번만 나와줘도 정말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욕심이 너무 많은가요? 제가 독일 빵고모란 이름으로 유튜브 영상을 시작한 후부터 영상 작업할 때 보면 제가 봐도 독일의 거리가 참 평화롭고 아름다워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아름답고 평화롭긴 하거든요. 근데 이 장점이 사실은 어쩌다가 정말 사람 마음을 외롭게 한다는. <laughs> 정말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가 갖지 못한 부분을 부각시켜서 생각하곤 하는 것 같아요. 그쵸? 긍정적이어야 해. 긍정적. 이제 장 보러 가야겠어요. 아와, 아와. 비어있는 선반들 보이세요? 와우. 여기가 원래 밀가루가 소복히 쌓여 있어야 할 선반들이거든요. 세상에 독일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그 불안 심리가 이렇게 지금 작용을 하고 있다네요. 여러 가지 밀가루가 필요해서 나왔는데 한 가지밖에 구하지 못하고 그냥 집에 가려고요.
Vollkommen.
빨간 신호등 앞에 서 있다가 우연히 마주친 이 예쁜 꽃들 좀 보세요. 기분이 다시 활짝 피는 것 같죠?
신호등이 빨개 필 때는.
이거 뭔지 아세요? 냉동실에서 꺼낸 피자 반죽. 여러분들 혹 그런 경험 있으실 것 같아. 가끔 뭐 특별한 음식, 그러니까 매콤하거나 뭐 자극적인 거나 뭐 특별히 맛있는 걸 해서 나를 막 위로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제가 오늘 그렇거든요. 왜 그렇지? 슈퍼마켓에서 비어있던 밀가루 선반 탓인가? <laughs> 어쨌거나 전 그래서 오늘 피자를 만들려고 해요. 혼자 심심한데 같이 가실래요? 정통 이태리 피자 만드시는 분들 보면 반죽을 밀대 사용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손으로 완전 능숙하게 돌려가면서 반죽을 늘리시잖아요. 그런데 저는 초보니까 그렇게는 못하고, 하지만 밀대 사용은 안 해요. 초보식으로 살살살 돌려서 늘리기 해줍니다. 가끔 피자 직접 만들어 드시나요? 근데 반죽, 피자 반죽 만들려면 왠지 좀 번거로운 것 같고 그러시죠? 그런데 한번 하실 때 조금 더 많이 해서 이거를 일 차 발효시키시고 이 차 발효 전에 분량을 나눠서 랩으로 잘 싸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언제든지 필요할 때 꺼내셔서 이 차 발효는 금방이니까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저 이 반죽도 잠깐만 이 주, 벌써 삼 주 전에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정말 간편하죠? 토마토 소스는 시중에서 판매하는 걸로 그냥 간단하게 사용했어요. 그리고 생 모짜렐라를 손으로 듬성듬성 떼어서 올려주고 이백오십 도로 예열한 오븐에서 보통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만 구워주면 그냥 그걸로 끝! 이대로 완성된 피자를 그냥 드셔도 좋지만 이 위에 또 토핑을 더 얹어주시면 취향에 따라서 나름대로 개성이 있겠죠? 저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이탈리안 프로슈토를 얹어주고요. 그 위에 또 초록으로 예쁘게 루콜라 샐러드를 소복히 얹어주고 마지막으로 파마산 치즈를 솔솔솔 뿌려줬어요. 피자에는 얼음과 레몬 조각 들어간 콜라가 가장 어울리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떠세요?
Guten Appetit! 죄송해요. 오늘도 저 혼자 먹네요. 참, 여러분들은 집에서 혼밥 즐기실 때 어떻게 하고 드세요? 인터넷상으로 보니까 아마도 많이들 혼밥 하실 때는 컴퓨터 켜놓으시고 영상 보시면서 식사 즐기시는 것 같던데 그런가요? 저는요, <laughs> 혼자서 밥 먹을 땐 컴퓨터 안 켜고요. 창밖 바라보면서 혼자 막 잡념해요. 그게 제 혼밥의 루틴이에요. <laughs> 오늘도 하늘 바라보면서, 창밖에 하늘 바라보면서 혼자 막 상념하면서 식사하는데 피자 맛 어떤지 궁금하시다고요? 맛있게 잘 됐어요. 냉동실에 들어있던 반죽으로 손쉽게 후다닥 만든 거잖아요. 그런데 참 잘 됐어. 참, 여기서 여러분들 혼밥 하실 때 맛있게 드시나요? 저는요, 사실은 정말 맛있게 된 건 아는데, 근데 그때마다 생각하는 것이 혼자 먹으면 맛이 안 나네, 이런 생각. 그래서 생각해 보는데, 어, 주변 환경이며 아니면 조건이며 이런 거 아무리 평화로워 보이고 조금 아름다워 보여도 그것보다는 사람은 사람들하고 같이 온기 나누면서 따뜻하게 부딪히면서 사는 게 더 조금 행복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상념이 있어요, 오늘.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